예, 절대값 강의가 어, 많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에이에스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일단 절대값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럼 우리는 이 절대값을 풀었을 때 a가 영 이상이면 부호가 양수죠. 그럴 때는 자, 절대값 자체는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최소 영이에요. 최소 영이기 때문에 아, 그러면 절대 A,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라면 이거는 이거는 부호가 그대로 플러스 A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 두 번째, 만약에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음수예요. 그러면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요. 왜냐하면 절대값은 최소 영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아, 얘는 부호를 바꿔서 풀어야 된다라는 거죠. 어, 그럼 이거에 대한 예시가 뭐냐라고 하면 단순하게 절대값 오는 여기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부호를 그대로 쓰죠. 그런데 만약에 절대값 마이너스 오라는 게 있다 라고 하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음수죠. 그렇기 때문에 부호를 반대로 이렇게 풀어야 된다. 그래서 오가 된다 라는 개념을 가지고 일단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예제는 음, 일 차 방정식에서 절대값을 푸는 방법, 두 번째는 이 차 방정식일 때 푸는 방법인데 절대값이 하나, 세 번째 문제는 절대값이 두 구간이 있는 경우예요. 자, 일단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, 절대값이 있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안에 있는 수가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해요. 그래서 구간을 나눠야 되는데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 이상일 때, 그러면 x가 일 이상이라는 얘기겠죠. 이럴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오가 나오고, 아, 그렇게 됐을 때 x는 육이 나오죠. 오케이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. 두 번째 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음수. 그러니까 x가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부호를 바꿔서 풀어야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오라는 거니까, 아, 이거 마이너스 x가 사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사죠. 자, 그런데 절대값에서는 따져줘야 되는 게 있어요. 어떤 것을 따져야 하냐면 x가 우리가 일 이상일 때 x가 육이 나왔는데 이게 범위 안에 나오는 해인지를 봐야 되는데 x가 일 이상일 때 x가 육이 나왔다. 아, 이거는 그러면 말이 되죠? 오케이. 그럼 두 번째 거는 x가 일 미만일 때 x가 마이너스 사가 나왔으니까 아, 이것도 말이 되죠. 아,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을 쓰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육과 마이너스 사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예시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이것도 구간을 나누는 건데요. 절대값이 하나이기 때문에 x가 바로 삼 이상인 경우에는 이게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은 영이 되죠. 그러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이때 인수분해가 되게 되죠. 이럴 때 x는 일이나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. 어, 그러면 x가 만약에 삼 미만일 때는 어떡하나요? 라고 하면 부호를 바꿔서 풀면 되죠. 삼 더하기 일은 영이 되고 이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사가 영이 되죠. 자, 여기서 우리가 근의 공식을 써봐야 돼요. 왜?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. 그럼 제가 근의 공식을 쓰면 이 친구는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 아이가 나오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또 판단을 해봅시다. 자, x가 삼 이상일 때 나온 해가 일이나 마이너스 이인데 범위 안에 없죠. 아, 그럼 이건 둘 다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x가 삼 미만일 때 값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 아이인데, 자, 우리 예전에 배웠어요. 허수 대소관계가 비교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건 다 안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을 쓰라라고 하면 해가 없다라고 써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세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절대값이 두 개가 있어요. 이럴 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었냐면 수직선을 그리자. 그러고 구간을 나누자 라고 했었어요. 자, 왜? 절대값이 이 친구는, 이 친구가 영이 되는 경계는 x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 친구가 영이 되는 경계는 이죠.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수직선을 그냥 마이너스 일, 이 이렇게 그리면요, 구간이 몇 개가 나오냐 라고 하면 하나, 둘, 세 개, 이렇게 세 개로 나뉘게 돼요. 자, 그러면 이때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게 있겠죠. 자, 이 구간에서는, 이 구간에서는, 이 구간에서는 x가 마이너스 일 미만일 때는 여기 있는 절대값이 음수죠. 그래서 여기에 음수를 쓰고, 그 다음에 요때도 마이너스 일 미만이니까 음수죠. 그럼 여기 또 음수가 된다. 자, 그렇고 만약에 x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이 친구는 드디어 아, 양수로 풀리죠. 그래서 이 친구는 양수. 근데 이 친구는 이 미만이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 음수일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음수. 그리고 마지막 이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두 개 다 양수가 돼서 둘 다 양수가 되죠. 그런 상태에서 이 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거는 x제곱, 둘 다 음수니까 부호를 이렇게 바꿔서 풀어야 돼요. 는 영은 어, 여기다 쓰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친구를 좀 계산을 정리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 돼요. 그럼 요게 인수분해가 되면 x 마이너스 사, x 더하기 이는 영이 나오므로 지금 현재 나온 값은 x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뭐냐? 지금 x가 마이너스 일 미만인 경우인데 사는 안 되죠. 아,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되나? 라고 했을 때 되기 때문에 일단 얘는 맞아요. 그죠? 그 다음 두 번째, 이걸 풀 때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, 그리고 요거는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빼기 오가 있어요. 그러면 요걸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x제곱 얘네가 사라져서 어, 마이너스 이가 영이 나오고, 어 뭐야, 그럼 이거는 x제곱은 이. 아, 그러면 이거 x는 루트 이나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게 되죠. 자, 그럼 여기서 판단을 해봅시다. 루트 이는 일, 그러니까 우리가 루트 이는 보통 일 점 사에 가깝죠. 그러면 지금 범위 안에서 일 점 사는 범위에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맞아요. 그런데 마이너스 루트 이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점 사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일 점 사는 수직선에서 여기 있을 거란 말이죠. 아, 그러면 얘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 다음 마지막, 모두 양수인 경우에는 그냥 부호를 풀어 써주면 돼요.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빼기 오가 영이다. 요걸 제가 정리해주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, 자, 얘는 마이너스 육은 영이 나올 거예요. 자, 여기서 그럼 우리가 어, 이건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어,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볼까요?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빼기 일 빼기 칠에서 칠은 영. 그럼 이 친구는 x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칠은 영이 되죠. 그러면 이 친구는 x 더하기 일의 일이 칠이 나오고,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 나와서, 아, 이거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칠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칠이 나오는데, 자, 여기서 판단을 또 해봐야 됩니다. 어, 루트 칠은 대략 이 점 얼마 얼마예요. 삼을 넘지가 않아요. 그러면 요거를 대충 계산을 해보면 대략 일 점 얼마 얼마라는 거고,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칠은 대충 마이너스 삼에 얼마 얼마가 될 건데, 지금 문제에서 여기 영역은 다 이가 넘어가야 되는데 둘 다 이가 안 넘어가죠. 그래서 둘 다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어떻게 써야 되냐? 지금 맞았던 게 두 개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, 죄송합니다. 마이너스 이 그리고 루트 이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
예, 절댓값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분들이 개념을 좀 까먹을 수 있어요. 어, 많이 어렵고 그래서 되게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. 뭐 이 정도로 이번 강의를 마쳐보도록.